글로벌 철강 승승장구에 현대제철도 어닝 서프라이즈, 1분기 영업이익 전년비 129.5% 늘어난 6,974억 원. 현대제철이 글로벌 철강 시황 회복세를 타고 어닝 서프라이즈를 달성했다. 현대제철은 26일 올해 1분기 연결기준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129.5% 증가한 6,974억 원을 기록했다고 밝혔다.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41.7% 늘어난 6조 9,797억 원을 기록했다. 영업이익률 또한 지난 2021년 같은 기간 6.2%에서 3.8%포인트 상승한 10.0%를 기록했다. 현대제철 관계자는 데일리임팩트에 주요 전략 제품별 영업활동을 통한 판매 확대로 수익성을 개선할 수 있었다. 향후 판매 최적화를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수익성 중심의 사업 경쟁력을 더욱 강화해 안정적인 수익 기조를 유지하겠다 라고 강조했다. 각 부문별로는 글로벌 자동차 강판 판매 부문에서 연초 계획을 초과 달성했다. 후판은 프로젝트 수주를 통해 안정적인 물량을 확보하고 있다. 철근의 경우 기존 판매가에 반영하지 못했던 추가 비용을 현실화해 가격 체계가 개선됐다. 사업 경쟁력 강화를 위한 사업 구조 개편을 진행한 점도 눈에 띈다. 현대제철은 수익성 중심의 철강사 전환을 위한 구조 개편 일환으로 지난 2월 자회사인 현대비앤지스틸의 스테인리스 사업 자산 양도를 완료해 1,021억 원의 자금을 회수했다. 연구개발 부문에서는 자동차 성능 향상 및 경량화에 대한 지속적인 시장의 요구에 대응하고자 고성능 고강도 철강 소재 개발을 확대 중이다. ESG 분야에서도 코크스 건식 소화 설비를 설치해 탄소 배출을 감축하고 추가적인 설비 투자를 통해 친환경 제철소를 실현해 나갈 계획이다. 현대제철 관계자는 외부 전문기관이 참여하는 안전보건 시스템 및 안전문화 진단을 통해 안전보건체계 고도화에 힘쓰고 있다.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한 노력을 지속하겠다 라고 말했다. 책임의 시대, 기업가치와 사회가치의 조화를 추구합니다.